제이십삼 조 칭의는 백사십삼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존하심의 확신. 뒷부분에서 제이십삼 조는 이것은 우리의 모든 불의를 덮기에 충분하고 우리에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확신을 주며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피가 내 죄의 더러움을 덮으면 그분의 희생을 받아들임으로 화평이 임하게 됩니다. 이 화평은 오직 내가 입고 있는 옷, 즉 그리스도의 옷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그분의 자녀로 받아주실 것을 알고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합니다. 이 지식이 우리에게 평안과 확신을 줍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닙니다. 만일 우리가 자신의 행위를 본다면 우리는 항상 불확신 속에 있을 것이고 항상 의심으로 인해 이리저리 던져짐을 당할 것입니다. 제이십삼 조는 계속해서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이 기초를 붙들되 라고 말합니다. 박해가 우리 손에서 구원을 훔쳐갈 수 없습니다. 거짓 교리가 우리의 생각에서 구원을 빼내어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피라는 잉크로 이 진리를 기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확실한 기초는 양심의 두려움을 없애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두려움에 대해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두려움은 현실이며 만일 우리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거나 우리 양심이 우리를 절대 고소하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나쁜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현실이 될 때 거기에는 두려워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죄인들을 참지 않으신다는 것을 깨닫고 아담처럼 두려워하며 달아나게 됩니다. 아담처럼 무화과 나뭇잎을 찾으려 할 수도 있습니다. 만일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가진 전부라면 우리는 영원히 멸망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칭의의 은혜를 받았다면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치르신 값이 너무나 크고 예수님은 그분께 속한 자들 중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놓여진 기초는 너무나 확실해서 그들 중 한 명도 실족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서 있는 바위는 너무나 높아서 가장 무서운 지옥의 파도도 그들에게 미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을 보존하시며 주님께서 이루신 이 보존하심 속에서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신자들은 위로부터 부르신 부르심의 표대를 향해 나아가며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칭의와 성화 안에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